귀 닦지 않도록 들었잖아요. 아, 일자 만들라는데 나는 일자를 만드는데 도대체 왜 뒤로 빠지냐 자꾸.
음, 음,
몸을 턴을 하지 않고서는 할 수는 있어요. 이렇게. 지금 음. 턴을 하지 않고 손과 팔로만 일자 만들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턴을 먼저 스타트를 걸면 일자를 너무 잘 만드신 게 맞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쉽게 설명해서 일자를 만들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제가 어드레스 하지 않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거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. 이렇게 헤드가 요거 계속 오고 손도 노란 색깔로 계속 가고.
음.
네. 그럼 이렇게 움직이다가 돌면 만나요. 내 몸이 가운데 서서 회전이 일어나면 takeaway 이후에 이렇게 만나게 돼 있어요.
아,
지금 만났을 거예요 아마.
네.
그죠? 제가 똑같이 그 이미지를 해볼게요. 이렇게. 얘는 갈 길로 가고 손도 갈 길로 가고 턴. 이렇게 아마 만나지 않았을까요 이거?
여기서 만나는.
네, 저렇게 된다는 거죠.